금호타이어가 후원하는 금호 에스엘 모터스포츠팀이 오는 십칠 일 용인 에버랜드 스피드웨이에서 개최되는 전기차 레이스 대회 엔일 클래스에 참가하며 이 년 연속 챔피언 타이틀 획득에 나선다. 엔일 클래스는 국내 최대 규모 one make 레이스인 현대엠 페스티벌의 전기차 부문으로 국내 최초의 전기차 레이스이자 세계 최초로 레이싱 전용 slick 타이어를 적용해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대회는 최고 출력 사백칠십팔 육백오십 마력의 아이오닉 오엔 엔일 컵카를 단일 차종으로 사용한다. 이천십사 년 창단 이후 국내 모터스포츠를 선도해온 금호 에스엘 모터스포츠팀은 지난 시즌 엔일 클래스에서 타이어 제조사 챔피언 및 팀 챔피언을 석권하며 압도적인 기술력을 과시했다. 올해 역시 이창욱, 노동기 선수로 구성된 강력한 드라이버 라인업을 구축, 이천이십오 시즌 우승을 정조준하고 있다. 이번 대회에는 에이치엔에프와 이레인 모터스포츠 역시 금호타이어를 장착하고 출전한다. 특히 대회 주최 측이 운영하는 에이치엔에프팀은 지난 시즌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하며 금호타이어와의 파트너십을 통해 기술력을 입증한 바 있다. 여기에 국제적인 경험을 갖춘 일본 베테랑 드라이버 아오키 타카유키가 에이치엔에프팀 소속으로 출전해 팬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다. 세 팀 모두 아이오닉 오엔 엔일 컵카의 금호타이어의 전기차 전용 타이어인 이노비 엔엔오브이를 장착한다. 이노비는 금호타이어의 첨단 기술이 집약된 이브이 전용 브랜드로 고속주행에서도 뛰어난 접지력과 안정적인 핸들링 성능을 제공하며 전기차의 퍼포먼스를 극대화하는 데 기여한다. 금호타이어 연구개발본부 김영진 전무는 이천이십오 시즌을 맞아 최고의 타이어와 드라이버 조합을 완성했다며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금호 에스엘 모터스포츠가 다시 한번 챔피언 타이틀을 거머쥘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한 의지를 드러냈다. 한편 금호 에스엘 모터스포츠는 최근 이천이십오 네오 엔이 슈퍼레이스 챔피언십 토요타 가주 레이싱 육천 클래스 개막전에서 더블 podium을 달성하며 클래스 최강자로서의 면모를 입증했다. 특히 예선에서는 금호타이어를 장착한 드라이버들이 상위 십삼 위를 휩쓸어 금호타이어의 뛰어난 레이싱 기술력을 다시 한번 증명했다.